안녕하세요. 서재혁TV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필수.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. 어디에서 들었는데, 이건 노래가. 이거 어디에서 들어봤는데? 사랑 요양. 맞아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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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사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. 한 번 더. 바짝 쉬고. 태초부터 시작은 하늘 위의 사랑이 우리의 말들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다시 이 세상을 존중으로 위해 얼마큼 기쁨이 되는지. 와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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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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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초부터 시작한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의 말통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을 존재 위해 우리의 얼마큼 기쁨이 되는지.
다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지는 지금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예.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, 지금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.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, 지금 속에서 받고 있지요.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. 하트. 와우. 그러지 마. 업, 띠, 띠, 띠. 하트. 와, 구독, 좋아요, 피스, 하트. <laughs> 어, 어.